그래서 이 공부는요, 이심전심으로 마음에서 마음으로 이렇게 텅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공부가 이심전심이라는 말이 정말 중요한 말인 것이, 불교는 어떻게 깨닫는 것이냐, 부처님 같은, 보세요 여러분, 인도 전역, 인도에서, 인도 역, 불교 역사에서요, 부처님께서 마음을 탁 깨달았잖아요. 깨달, 딱 깨닫고 나니까 당신이 깨달은, 내가 깨달아 놓으니까 깨달은 것을 말로 설명하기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막 설명을 할 수도 있었고, 또 부처님의 위대한 점은 수많은 깨달은 사람들이 있었어도 부처님처럼 이 당신의 깨달음을요 이렇게 놀랍게 체계적으로 구체적으로 교리적으로 딱딱 떨어지게 이렇게 가르칠 수가 없어요, 사람이. 근데 부처님은 놀랍게 모든 게 삼박자, 사박자, 오박자가 다 갖춰졌어요. 어릴 때 스물아홉 살 출가하기 직전까지 왕자 교육을 받으면서 인도 전역에서 최고의 수학자, 과학자, 언어학자, 모든 최고의 스승들을 다 데려와서 일대일 과외를 받을 수 있었고, 또 특히나 워낙 총명한 분으로 태어났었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금방 흡수할 수 있었고, 그리고 그 모든 인도는 상당히 논리적이잖아요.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갖추고 다 갖추고 태어났단 말이에요. 근데다가도 아무리 그런 걸 갖추고 있어도 당신이 왕족이 아니면 왕들이나 그 당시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이 상종을 안 했을 거예요. 근데 왕자였단 말이에요. 왕족이니까 이미 먹고 돌아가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. 모든 게 다 맞아떨어졌단 말이죠. 방편력이 뛰어나셨고 어떤 설법의 능력이나 이걸 교리화하는 능력 이런 게 뛰어나셨어요. 이걸 정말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놀라워요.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하셨지? 참 신기해요. 근데 물론 우리가 십이연기, 사성제, 삼법인 뭐 이런 식으로 교리화된 불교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나중에 부파불교에서 이렇게 정리된 거예요. 쉽게 말해 교과서는 그냥 이렇게 쭉 서술하는데 그 참고서에서 보면은 이걸 막 도표화 해가지고 일, 이, 삼 해서 뭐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부처님은 그냥 자연스럽게 말씀하셨을 뿐이에요. 이야, 이건 진짜 법이다. 무상하잖아. 항상 하는 게 없지 않습니까? 고정된 실체라는 건 없어요. 계속 변화해 가는 거예요. 근데 그 변화해 가는 걸 계속 될 줄 알고 집착한다면 그 되겠습니까? 그런 괴로움입니다. 나도 변하는 거예요. 나도 계속 왔, 왔다 가는 거잖아요.